동휘보감.
안녕하세요, 김동휘 프로입니다. 골프 스윙에는 왼손은 방향성, 오른손은 비거리라는 말이 있어요. 그 이유는 오른손은 손목의 각도, 꺾거나 비틀거나 받치거나 이런 식으로 손목의 각도가 많습니다. 이렇게 각도가 들어가야 다시 펴지는 힘을 이용해서 비거리를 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른손은 비거리라는 말이 이렇게 많은 거고, 이 왼손은요, 어드레스 때부터 백스윙, 임팩트까지 항상 펴진 상태로 손목의 각도가 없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좀 더 스퀘어한 이 헤드의 움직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방향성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평상시에 항상 오른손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은 왼손은 어떻게 고정하는 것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쑤.
자, 왼손을 고정해 놓고 쳐라, 이런 얘기가 있죠. 이 왼손 중에 어디를 고정해야 되냐? 이 손등입니다. 이 손등이 임팩트 때도 꺾이면 안 되고, 이렇게 꺾이면 안 되고, 백스윙 top에서도 이렇게 꺾이면 안 됩니다. 손등이 항상 이렇게 펴져 있는 상태를 유지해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손이 고정돼야지 라고 생각하면은 뭘 고정해요? 왼팔을 고정합니다. 뭔가 왼팔에 힘을 주고 왼팔을 좀 더 리드하려고 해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왼손등을 피기 위해서 제가 힘을 주겠습니다. 그럼 지금 어디까지 힘이 들어가요? 팔뚝에도 힘이 들어가죠. 그런데 왼팔이 아니라 그냥 손가락들, 이 주먹을 쥐는 힘만 넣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왼손등이 빳빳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을 하죠. 왼손은 좀 강한 압을 넣어놓고 어드레스를 한다고. 그래야 이 주먹 쥐듯이 힘이 들어가면서 빠르게 휘둘러도 왼손등이 펴진 상태가 좀 유지가 되는 거예요. 팔에만 힘을 주면은 이런 식으로 손목이 꺾입니다. 내 의도와는 다르게. 자, 먼저 왼손에 압을 넣어놓고 손등이 펴지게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전체적으로 이 왼팔에 힘을 넣어서 손등을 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왼팔에 힘을 넣어놓고 치다 보니까 이 왼쪽 손등도 자연스럽게 잘 펴졌어요. 근데 뭐가 문제죠? 힘이 많이 들어가 있고 임팩트까지는 이 왼손등이 펴진 상태로 유지되어서 맞았지만 결국에 손등이 꺾이면서 힘 전달이 안 된 거죠. 그러니까 방향은 똑바로 갔지만 비거리가 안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왼 팔뚝에 힘을 넣어서 손등을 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왼손의 압만, 왼손의 악력만 좀 단단히 넣어놓고 쳐보겠습니다. 일부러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왼팔을 펴놓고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굽혀놓은 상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신 왼손을 강하게 이 네 손가락을 말아서 힘을 넣어 보겠습니다. 왼팔 굽어 있죠?
자, 역시나 손등이 빳빳하게 고정이 돼 있으니까 방향성 아주 좋고요. 그리고 비거리가 훨씬 많이 나갔죠. 심지어 제가 어떻게 쳤어요? 왼팔은 굽혀놓고 왼손등에 악력, 이 네 손가락에 힘만 넣어놓고 쳤어요. 그랬더니 왼팔의 힘은 많이 빠져 있는데 이 손등이 견고히 펴지면서 좋은 방향성, 그리고 임팩트 후에도 힘 전달이 잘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왼손등을 펴고 싶다고 이 왼팔까지 쫙 피면서 힘을 넣어서 공을 치시면 경직된 스윙이 될 수도 있고, 왼팔의 힘으로 이 손목을 털면서 이런 식으로 꺾이게 유도해서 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 네 손가락을 말아서 쥐면은요, 손등이 빳빳한 상태, 그리고 팔은 이렇게 자유로운 상태에서 손등은 펴진 상태를 유지하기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따라 해 보셨는데도 손등이 굽는 분들이 계실 거고, 그리고 또 스트롱 그립을 잡으시는 분들은 애초에 이 셋업부터 손등이 꺾인 상태로 잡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위한 처방도 해드릴게요.
구독!
일단 제일 좋은 처방은 스트롱 그립을 안 잡는 거예요. 저는 사실 스트롱 그립을 되게 싫어합니다. 이런 식으로 뉴트럴 또는 약간 위크로 잡아도 내가 끌고 오기가 되게 편해지고, 그리고 감아주면서 이 릴리즈의 파워를 쓰기도 더 좋아요. 그래서 내가 정말 미래지향적으로, 내가 지금은 안 되지만 나중에는 정말 근본적으로 거리를 많이 치고 싶어, 그러신 분들은 오히려 지금 당장에 좀 불편하고 거리가 안 나더라도 돌려서 잡는 strong grip, hook grip보다는 neutral, knucklebone 두 개에서 반 개 정도, 두 개 반 정도 보일 정도의 뉴트럴 그립이나 아니면 한 개 반 정도 보이는 위크 그립이 낫습니다. 그래야 내가 로테이션을 사용했을 때 훅도 안 나오고 비거리가 많이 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 손등이 리드하기도 편하고. 그래서 이 그립 때문에 손등이 꺾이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스트롱 그립을 교정을 해라, 이런 말을 하고 싶고요. 그래도 스트롱 그립을 나는 유지하면서 고치고 싶어, 그런 분들은요, 제가 스트롱 그립을 잡아놓고 한번 해볼게요. 그냥 손에 악력만 주고 유지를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꺾여 있던 걸 유지해서 top에서도 이런 식으로 꺾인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피기가 힘들다는 거죠. 이 상태에서 왼손등을 피려면요, 내 손등이 이런 식으로 말아주셔야 돼요. 자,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왼손등이 쫙 펴지죠. 이게 꺾인 거고요, 이게 펴진 거죠. 이렇게 눌러주는, 감아주는 느낌이 백스윙 top에서 느껴져야 됩니다. 자, 여기서 왼손등을 말아준다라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잉을 사용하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시작부터 사용하시면 이렇게 헤드가 엄청 플랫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테이크백 구간은 최대한 그냥 굽혀져 있는 걸 유지하셔도 돼요. 자, 어드레스 하셨을 때 굽혀져 있죠? 이걸 유지하셔도 됩니다. 이 왼손등이 밀었죠? 자, 밀었으면 이제 올려야 되죠? 올리는 타이밍에 이렇게 코킹을 사용하면서 이 왼손등을 이렇게 말아주는 거예요. 이래야 이렇게 왼손등이 펴질 수가 있는 거죠. 자, 제가 만약에 스트롱 그립을 잡았는데 시작부터 말아서 치면요, 이런 식으로 헤드가 엄청 낮게 뒤로 빠지면서 플랫한 스윙을 유발합니다. 훅이 나죠. 방금 제가 왼손등이 펴진 상태로 공을 쳤는데도 궤도가 워낙에 뒤로 처지다 보니까 말리는 공이 나오는 거죠. 자, 근데 제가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 유지를 하고 올릴 때 말아주면, 자, 일자, 자, 여기서 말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헤드가 뒤로 처지지 않으면서 다시 똑바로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꺾여 있는 손등을 피는 게 어려우시다면 그냥 이 상태에서 하늘을 보게 만들어 보세요. 하늘을 본다라는 느낌으로 하시면 이렇게 평평해지게 다시 펴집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왼손등이 하늘을 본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다시 해볼까요? 자, 스트롱 그립 엄청 심하죠? 저는 원래 이렇게 앉아보니까 진짜 불편해요. 자, 근데 일자로 빼서 이 왼손등이 하늘을 본다 라는 느낌으로 다시 치면은 또 똑바로 잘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약간 엎어쳤는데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손등이 펴지면 공이 휘는 이런 구질들이 아니라 직구성 구질이 잘 나오게 돼요.
지화자.
드라이버도 마찬가지로 여기 테이크백까지는 굽어져 있는 상태를 유지해도 됩니다. 굽어져 있는 상태 유지하고 이제 올릴 때 피는 거예요. 올릴 때. 처음부터 피려고 하면은 펴지지만 이렇게 헤드가 뒤로 갑니다. 꺾인 상태를 유지하셔야 돼요. 그 후에 올라갈 때 펴서 스윙을 하는 거죠. 피는 건 어떻게? 이런 식으로 말아주는 움직임도 있고요. 아니면 하늘 보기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유지하고 그 후에 펴진 상태를 유지해서 치는 거예요. 그러면 역시나 역시나 또 똑바로 나가게 되는 거죠. 저는 아시다시피 오른손을 되게 많이 씁니다. 오른손을 되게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비거리는 좀 나오지만 방향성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오른손이 아무리 막 난리를 쳐도 이 왼손등이 최대한 펴져 있는 걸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다 보면 과한 움직임도 어느 정도 잡히게 되고 이렇게 스퀘어로 공을 맞추기가 훨씬 쉬워지는 거죠. 우리가 펀치를 날리는데 손목이 부러졌어. 여기 꺾여 있어요. 꺾여 있는데 막 때려. 이렇게 때리는 게 셀까요? 아니면 이 손등에 힘을 넣어서 때리는 게 힘이 더 좋을까요? 당연히 손등이 빳빳하게 힘이 들어간 상태로 유지해서 펀치를 날렸을 때 힘이 강하겠죠. 임팩트 때 또는 스윙을 할 때 왼손등이 굽어진다는 거는 꺾인 상태로 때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주먹질을 하는 게 아니라 왜 그래?
그러지 마. <laughs> 이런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방향성도 방향성이지만 힘 전달에 훨씬 유리하다. 왼손등이 펴지는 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스윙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테이크백까지는 그냥 굽은 상태, 왼손등이 그냥 어드레스 면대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올릴 때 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제가 막 역동적으로 쳐도 똑바로 잘 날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저처럼 좀 이 왼손등에 상당히 중요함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이 레슨처럼 여러분들도 왼손등 잘 고정하고 이렇게 펴진 상태 유지해서 비거리와 방향성 모두 좋아지시면 좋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시오.